자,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. 유튜브 정말 많이 보다가 처음으로 대리가챠 신청합니다. 돌이 있는 거 그냥 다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희망 서번트는 케네로지만 사실 니토크리스 어쌔신 뽑고 싶습니다. 케네로를 목표로 니토 어쌔신을 간절히 바랍니다. 희망 비지엠은 만화로 배우는 페고 알테라 댄스 한 시간 틀어주세요. 항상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아, 너무 오래 걸렸다. 가자! 가자! 소리도 안 나와요, 여러분들. 이거 오류, 녹스 오류 걸려가지고 소리 안 나온다. 녹스 오류 걸려서 소리 안 나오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여기서 다시 끊고 하는 건 너무 맥이 빠지기 때문에 바로 어, <laughs> 당신의 메일 보관함으로 보내버렸다. 가자. 하나님 캐네로 주십시오. 상관없습니다. 다 필요 없어요. <laughs> 넌, 넌 너무 설쳤어. 넌, 넌 너무 설쳤어. 이걸 봐. 넌 알테라 꺼달라고요? 알테라 왜 꺼달라 그래? 이 사람이 원한 노래가 이거야, 여러분들. 이 사람이 원한 노래가 뭐야? 알테라였어. 넌 너무 설쳤어. 알테라 노래 너에게 더 이상 틀어줄 수 없어. 너에게 틀어줄 수 있는 노래는 딱 하나야. 어떤 노래냐고? 바로 널 미국으로 보내겠어. 자, 북미 신화대전이다. 대통왕 행진곡. 넌, 넌 미국이다 이제. 가자, 미국으로. 니 케네로 어디 갔어? 우리 케네로 미국 갔단 말이야. 미국이 아니라 복사겠지? <laughs> 더 이상 미국은 없다. 가자. 아, 그 진, 진짜 큰일 났는데? 한, 한 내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내가 방문 열고 한 두 시간만 닫겠다고 했는데 두 시간이 지금 대충 지나가고 있어. 한 시간 지금 삼십 분. <laughs> 아, 내가 볼 때 안 돼, 안 돼. 아, 이거는, 이건 내가 볼 때 가차의 신께서, 가차의 신께서 이거는, 이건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. 가자. 가차의 신님 도와주십시오. 이 사람에게 케네로를 주지 마십시오. 제가 볼 때 이 사람 이미 케네로는 끝났습니다. 가자. 아멘. 어쩔 수 없습니다, 가차님. 어쩔 수 없습니다, 가차의 신이시여. 이건 어쩔 수 없어요.
이건 어쩔 수 없는 흐름 아닐까? 하나님? 어쩔 수 없는 흐름 인정하겠습니다. 인정? 아, 인정. 오케이. <laughs> 하나님도 인정했어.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이분 계정 접속한 시간보다 가챠 돌리는 시간이 더 짧다고요? 어쩔 수가 없어. 이분은 이미 이분이 이미 돌 먹었어. 오성 먹었어. 오성 먹었으니까 인정하자. 어쩔 수 없었어. 이분 너무 죄를 많이 졌어. 계정 들어갈 때 원죄가 너무 컸어. 잠깐만, 캐네로 뽑은 거 아니야 벌써? 이 새끼 뭔가 의심스러운데? 이 새끼 일로와. 캐네로, 캐네로 없네? 다행이다. 이 새끼 캐네로 뽑은 줄 알았어. 의리! 하나님, 이분 <laughs> 하나님, 어, 적은 돌로 오성을 뽑았습니다. 거기다가 중복이 아니래요. 적은 서번트를 갖고 있는 이 시청자분께서 오성 버서커를 얻으시고 또 오성 버서커의 힘을 바탕으로 풍성한 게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멘. 참 따뜻하지 않습니까 우리 방송? 바로 뽑았다고 또 이렇게 어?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. 소리 왜 안 나오나요? 버그 걸려서 그래. 구라치지 마. 너무 심하잖아. <laughs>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. 오늘 밤 문득 그대 사랑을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웃겨. 오늘 밤 문득 나, 나, 아니 계속 가사가 기억 안 나요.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. 노래, 노래 가사가 뭐지? 잠깐만 여러분들, 가사를 한번, 가사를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고 싶을 정도의 이 가사가 어떻게 되더라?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나 그대에게 드릴 게 있네. 오늘 밤 문득 드릴 게 있네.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. 팅게 부략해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 드리리. 아, 너무 신- 너무 신나는데? 너무 신나는데? 기다린 보 이건 이 가차는 이 가차는 솔직히 이 가차는 기다린 가치가 있었네. 진짜 기다릴 가치가 있었다는 그, 그 말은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인가 봐. 팅게랑 부략해 봐. 이 친구랑 이 친구 보세요 지금. 강렬해. 보세요 지금. 어? 일 팅, 어? 일 불이야. 아따. 상가 계정의 명복을 액션빔. 하, 이렇게 신나지? 너무너무 신나. 매일매일 짜릿해.